빨리 집 가서 샌드위치랑 먹어야지.
오구구구. 여기서 뭐 크게 나쁜 거 없는데 근데 가을은 <laughs> 얼굴이 좀 많이 노래져요. 조금 피곤해지는 느낌. 전형적인 봄 웜 톤에 코랄, 오렌지빛이 많이 들어간 거 쓰면 뭔가 피부 노래 보여요. 그렇다고 너무 쿨 톤에 딸기 우유 핑크 쓰면 어떨까요? 떠요.
수술복.
들어간 이런 컬러까지도 밝고 부드러운 봄 라이트 너무 예쁜데 같은 톤에서도 카키나 뭐 아니면은 조금 가을색으로 가면은 얼굴이랑 색이랑 분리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봄 라이트를 일 순위로 쓰시는 타입이고요. 봄 너무 진한 흑발은 인상이 차갑고 강해져요.
음.
그래서 무슨 색이 가장 베스트일까요? 약간 애쉬 브라운 계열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준비 중. 앞머리도 올려주세요.
갖고 있는 느낌을 예를 들어 우리가 그림을 그린다고 볼게요. 수연님은 사비연필로 그려야 되고 혜민님은 샤프심으로 그려야 돼요. <laughs> 한번 볼게요. 자, 봄, 여름, <laughs> 가을, 겨울. 어, 저는 답이 빠르게 나왔는데 두 분 어떠세요? 확실히 쿨상이에요. <laughs> 근데 여쿨이냐 격쿨이냐 이렇게 보는데, 물론 여쿨 컬러도 충분히 옷으로는 쓸 수 있는데 아마 립을 너무 연하게 바르면은 조금 힘 빠져 보일 수 있어가지고 저는 약간 격쿨에 조금 더 무게감을 드리기는 할게요. 자, 점점 어두워지는데요. 내 얼굴도 같이 어두워지는지 손 차이 없는지 한번 볼게요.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어, 근데 어두워지는데 혜민님에 비하면 아까 혜민님 보셨죠? 갑자기 여기 이렇게 막 올라왔는데 나는 어때? 그냥 약간 턱에 그늘지는 정도지 않아요? 근데 얼굴 너무 작아서 이게 남아요. 어떡해.
같아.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약간 파인애플 느낌도 나기도 하고요. 차라리 겨울은 또렷함을 잃지 않아야 돼요.
아, 그러네.
그냥 흑발이 베스트고요.
사실 애쉬 계열도 조금 인상을 흐리게 만들 수는 있어서 저는 웬만하면 그냥 지금 머리나 조금 지겨울 때 약간 red brown, red wine빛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저도 아이에스에프제이.
아이, 두 분 약간 느낌이 비슷함. 진짜 약간 전생에 자매가 아니었을까.
<laughs>
<laughs> 끼리끼리. 그다음에 <laughs> 명도 같은 경우에는 밝은 게 좀 더 예쁘기는 했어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의외로 화이트를 같이 버무린다면 black and white 정도로 대비주게 쓰시면은 다크한 컬러도 괜찮아요.
음.
자, 겨울 보기보다는 일단은 이런 색깔도 잘 어울렸어요. 수연님.
음.
수연님 이렇게 깨끗하고 약간 수연님 니트 잘 어울릴 느낌이거든요. 뭔가 약간 뽀송뽀송한 이런 니트들. 이런 느낌들도 깨끗하고 청순하게 가져가시기 너무 괜찮고요.
음.
혜민님 에스쁘아 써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에스쁘아가 정말 예쁜 상아빛으로 해서 봄분들이 쓰시면 되게 예쁜 베이스예요.
음.
컬러감이. 자, 저희 샵은 다 테스터 가능하기 때문에 음, 이 정도 느낌도 괜찮을 수 있고, 그다음에 또
레고샵만 오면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응. 이거 뭐 새로 나온 것 같은데 처음 보는 것 같아.
다음엔 어, 그러네. 다음엔 또 무슨 차를 뽑아볼까?
세일하는 게 없어.
레고는 세일 잘 안 하더라.
응.
이 중에서 갖고 싶은 건 뭐예요? 이거? 지바겐?
이것도 좋은데 이거 둘 중에 하나 더 좋아요.
응.
가격이 육십만 원이야.
가격은 안 좋지만. 오랜만에 니뽕내뽕 와서 고기 찹봉 있길래 시켜봤는데 내가 생각한 거 <laughs> 실제로 나온 거. 고기 한 점 있는 걸 올리면 어떡해.
어, 여기 하나 더 있다.
고기 두 개. 그치?
그녀의 인스타, 그녀의 실제 모습.
<laughs> 너무하네. 내 최애 백미당. 짱 좋아. 음, 배너무 재밌겠다. 오징어 손질하고 계세요. 맛있게 뜯어주세요.
조회수 영화에다가 찍어서 올리라는.
안녕. 뚱땅 뚱땅. 차 조심. 배꼽 보인대요.
네. 안녕.
안녕.
아이고.
하이, 안녕.
안녕, 아빠 오늘 잘 있었어?
비상시 대피로를 알려드립니다. 비상시에는 이렇게 대피해주세요.
스윗박스.
비상시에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